안녕하세요, 공댕입니다. 오늘도 후기를 갖고 와봤고, 일단은 이렇게 9월 23일에 3,100원을 등락을 해주셨고, 이건 제가 안에는 확인 안 했고 그냥 테이프만 뜯어놨어요. 이렇게 교환을 한 거고 각각 5세트씩 교환을 했습니다. 저는 네너바님이랑 거래를 지금 좀 많이 하고 있어가지고 쿠폰이 많이 생겼어요. 네너바님 쿠폰 이렇게 있고, 지금 이거는 교환을 한 건데 란언니 도안이고 저도 란언니 도안으로 교환을 이렇게 했어요. 이게 좀 섞여 있어가지고 쿠폰이 더 있어요. 이렇게 있고 쿠폰이 총 3장이 왔습니다. 지금 한 7장? 8장 모았을 거예요. 일단은 이 도안 진짜 예쁘죠? 이게 지금 좀 이렇게 돼가지고 어두웠다 밝았다 해줘가지고 정구 오빠 진짜 예쁜 것 같아요. 이게 진짜 홀로그램 하면은 엄청 예쁘겠다 좀 생각을 했었는데 유광 코팅도 진짜 예뻐요. 오, 초점이 이렇게. 잠시만요. 좀 다시 했고 진짜 예뻐요. 이렇게 이거 5세트랑 이거 5세트. 저는 그 최근에 발전한 석진 오빠 도안으로 교환을 했어요. 이렇게. 이거는 시리즈예요. 이렇게. 제가 이날 스케일을 진짜 좋아해가지고 이거 진짜 예쁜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네너바님이랑 5세트씩 교환한 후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.